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도를 보내면서 여러분에게 큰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다름 아닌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 대학교 정인찬 총장님이시면서 새창조교회 설립자이신 정인찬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제 멘트가 괜찮았어요?
예, 좋았습니다. <laughs> 한자도 안 틀리고 잘하시네요.
<laughs> 네. 네. 어, 연말에 이렇게, 예, 바쁘실 텐데 어, goodtv 능력의 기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말씀 중심 순수 복음으로 어, 전하는 우리 티비 가운데 goodtv 저는 애청하고 있고 어, 들을 때마다 참 감동이 되고 그런 물질적으로나 기도나 모든 네.
네. 네. 네. 네.
일에 많은 협력이 있었으면 바라고 어, 지금은 뉴스가 정보 시대가 돼서 다 어, 세상을 쥐고 있는데 이럴 때 정말 우리가 능력의 기도까지 하고 이런 좋은 복음 방송이 있다는 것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어, 더 저희는 기도 후원자가 되고 어, 또 힘이 되어주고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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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 대학교, 예, 지금 한참 또 신입생들 모집 중일 텐데요.
예.
네, 워낙 총장님 가신 이후로 뭐 차고 넘친다고 들었습니다만, 예, 지금 코로나 시대는 어떻습니까?
아이고, 하나님 은혜지요. 네.
네.
그래서 코로나 시대에 원격으로 어, 온라인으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뭐 한때는 학교 오지를 못하니까 우리 신입생들은 학교 와보지도 못하고 입학을 해서 하고 졸업생들도 어렵게 에, 몇 년간 박사학위 공부를 다 했는데 졸업식에 좀 가족들도 오고 축하객도 오고 <laughs> 좀 그렇게 뜻있게 보내려고 그러는데 그냥 학위증만 받지 못하니까 그런 힘든 일은 있었지만은 그러나 쓰리 트랙으로 이미 녹음을 해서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방송 송축을 위해서 최소한의 인원들이 나와서 듣고 나머지는 원격과 온라인 강의를 함으로 아주 융합적으로 함으로 인해서 어, 그런 교육부에서도 칭찬이 있었고 또 신문에서도 나와서 이렇게 하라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과 또 우리 교수와 직원 다 하나가 되어서 이 나감으로 인해서 어, 그렇게 모집의 어려움은 극복해 가고 있고 어, 또 어, 학교는 활성화되는 예, 지금 과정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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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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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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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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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낙 뭐 총장님께서 예, 뭐 경험도 그리고 뭐 실력도 뭐 누가 감히 <laughs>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출중하신 분이라 예, 지금 말씀한 대로 롤 모델이 되는 그런 대학원 대학교로 운영하고 계십니다.
아유, 부족한데. 예. 예.
어, 새창조교회는 뭐 워낙 크게 목회를 하시던 예, 우리 목사님이시라 뭐 몇 년 되지 않았지만 계속 부흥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laughs> 예.
그래서 뭐 교회가 잘 자라려면 건강하게 자라야 되니까 그래서 말씀과 성령 그리고 좋은 거듭난 다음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이 유업으로 이어갈 자를 양성하고 배출하는 예, 그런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어, 점차 점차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참석을 다 어려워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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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성수 주일에 대한 개념이 멀어지고 또 성전에 대한 안, 예배 안 오다 보니까 그렇게 멀어지고 어, 또 성도 간의 교제도 <laughs> 보이지 못하고 사회적 거리를 두다 보니까 거리감도 생기고 여러 가지 성경이 요구하는 바하고는 어, 조금 그 역행하는 그런 면도 있지만은 이 어려운 시대를 지나고 나면 또 하나님이 소망의 시대를 맞이하게 해줄 것이고 마음만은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와 아, 그리고 성도 간의 그 마음의 교제, 영적인 교제만은 거리감이 아니라 더 가까워지면서 이 시대를 이겨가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어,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게요. 네, 안타깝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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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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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정인찬 총장님 출연하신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기대를 안고 예, 기도 요청을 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윤배 장로입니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벌써 존함을 마, 말씀하셨네. 이, 유, 아, 이윤배 장로님.
윤배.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윤배 장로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예, 정인찬 총장님 나오셨습니다. 인사 나누시죠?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목사님.
예, 반갑습니다.
제가 평소에 존경하고 있습니다.
예.
할렐루야. 그래요, 우리 총장님께, 목사님께 기도 제목 말씀해 주세요.
<laughs> 아, 기도 제목이요?
네.
아, 제가 어, 지금 그 경기도 포천에 에, 지금 사업을 시작을 그 하고 있는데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그래서 마침 오늘 이제 그 우리 관계하는 회사 거기에서 이제 결정하는 이런 그 내용으로 포천을 그 사장님이 방문하십니다. 어, 그래서 오늘 그 대화가 좀 마무리가 돼서 어, 잘 투자와 계약이 이루어지도록 좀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업 관계로 예,
예.
네.
기도 요청을 하셨는데요, <laughs> 총장님.
예.
네.
에, 우리가 구하지 않아서 얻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우리 모든 사업이나 생활에 그 할 일을 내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고 사람에게 부탁해도 안 돼도 하나님의 귀에 들려드리면 은혜를 베푸시고, 또 우리가 어려울 때 구하면 나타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기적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러면 네, 지금 기도 제목을 위해서 총장님 기도해 주시죠.
예, 예, 그러면 우리 이윤배 장로님이라고 하셨죠?
네. 네.
네네.
그, 그리고 사업을 위해서 어, 하는데 오늘 참 중요한 날에 이렇게 전화가 연결돼서 기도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아멘.
예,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섭리하고 경륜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반드시 전능하신 하나님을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오늘 우연이 아니라 섭리 가운데 우리 goodtv에서 능력의 기도 귀한 시간을 마련하고 혼자서 고민하며 애타게 해결하려고 애썼으나 힘든 일이 있은 줄 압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이윤배 장로님께서 특별히 포천에서 큰 기업을 하고 우리 큰 회사를 잘 경영하고자 오늘 고려 기업의 귀한 분을 만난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할 말도 성령님의 역사에서 입에 담아주시고 그
아멘. 주여. 아멘.
아멘.
만날 사람도 마음의 감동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내 믿음대로 소원대로 된다고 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선두로 가셔서 행하여 주시고 좋은 일이 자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일도 하나님이 이루셨다고 영광도 돌리고 많은 사람에게 간증하게 싸우니 사람으로는 할 수 없어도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나 하나님 신으로는 다 된다 하였사오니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이 기업이 잘 되면 영광 돌리겠다는 꿈과 비전을 가지고 행하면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아멘.
아멘.
내가 너를 도와 이루리라고 하는 말씀 기억하고 주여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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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옆에서 도우심으로 인하여 오히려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찬송과 믿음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내가 너를 도와 에벤에셀로 과거에 도우시니가 지금도 돕고 앞으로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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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하여 주시고 발걸음도 세심히 인도해 주시고 모든 관계 잘 해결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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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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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요, 장로님 잘 믿으시고, 네, 내 기도가 반드시 응답되리라고 했으니까 믿고 일을 잘 진행되고 어, 일이 성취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멘.
아멘. 아멘.
네, 좋은 일이 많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예.
아멘.
네, 역시 우리 정인찬 총장님 말씀으로 이렇게 권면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니까 풍성합니다.
<laughs>
네, 그래요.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여기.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는 용인시 상갈동에 있는 어, 박안옥 집사라고 합니다.
네. 아, 박 집사님.
네네.
우리 박 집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정인찬 목사님 나오셨는데요.
네.
인사 나누시죠?
네네. 목사님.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목사님. 정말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목사님. 오늘도 또 우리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오늘 goodtv에서 연말을 당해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의 혼자 기도하도 또 참 해결이 되겠지만은 그래도 중보기도와 아, 또 이렇게 옆에서 기도로 도와주는 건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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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렇죠.
그래서 전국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또 기도로 필요하는 분들 요청이 있으면 간절히 중보기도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무엇이든지 꼭 필요한 내용이 있으시면 말씀을 해주시면 어, 저기서 기도를 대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께는 항상 감사한 마음은 어, 가, 금할 수가 없는데요. 저는 이번에 제가 신장, 어, 수술을 하면서 기적 같은 그런 일을 제가 겪었어요.
음.
그래서 항상 하나님과 주 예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목사님이 얼마나 열심히 기도를 해주셨는지 아직 회복기에 있, 있습니다만 그것도 제가 또 한 번 목사님께 음, 저의 건강을 항상 뭐 기도해 주시지만 기도해 주십사고 하고 또 저희 자식 김성준 그 아들에게 어, 하고 있는 일이 잘 빨리 저기 이루어졌으면 해서 항상 기도를 드리는 제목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목사님께서 제가 기도드리는데 좀 저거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어디 아프셨나 보죠?
예, 그러네요. 우리 심장 수술까지 하셨다고 하고, 예, 아드님 또 그런 사업을 위해서
어, 심장 수술을 하고 아드님 위해서. 네, 네, 네,
네.
어, 아마 본인 기도는 많이 하셨는데 <laughs> 이렇게 우리 goodtivi에서
네, 네,
네.
어, 제가 나와서 중보기도 해드리면
네.
네, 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에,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네, 네. 네, 믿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기도해
목사님.
예, 예, 기도하겠습니다.
주실까요?
네, 네.
우리의 행하는 일과 가는 길을 외면치 아니하시고 목자와 같이 양들을 인도하고 계셨고, 오늘 우리 박한옥 집사님은 심장 수술도 하고 아드님의 사업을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온 줄로 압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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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중보 기도를 드리겠사오니 하나님 들으시고 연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시고,
감사합니다.
아멘.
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다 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우리 병을 짊어지고 가셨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게 될 때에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사오며,
아멘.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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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후유증 생기지 않게 하시고 완치되어서 노년에도 끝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며 믿음 생활 잘하며 잘 섬기는 그런 여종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또 아드님의
아멘.
아멘.
사업도 지혜를 주셔야 되고 주의 도움이 있어야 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여호와 삼마로 그 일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여호와 니시로 깃발을 앞세워 갈 때에 그때 승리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을 앞세우고 나가게 도와주기를 원하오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멘. 아,
아멘.
그분이 도우심으로 인하여 오히려 찬송하고 영광 돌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 기업과 사업에도 하나님께서 친히 경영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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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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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믿고 기도하고 구한 것은 얻은 줄로 믿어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고 했습니다. 오늘 기도한 내용이 흘러가는 물처럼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귀에 들려드렸으므로 듣고 은혜를 베풀고 어려울 때 구하면 그분이 나타나 도우심으로 인하여 오히려 간증하고 찬송할 날이 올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네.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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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소망 가지시고 기도 생활 늘 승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네, 이제 이천이십 년도 예, 연말을 맞이해서 우리 정 총장님께서 직접 나오셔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니까 아, 이분들이 더 은혜를 <laughs> 사모하고 아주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가 끊임없이 나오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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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laughs> 네.
그 뭐 우리 졸업식 같은 경우 많이 해보면 졸업은 끝이 아니라 더 좋은 내일을 시작하는 거니까, 예, 한 해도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잘 정산하고 인생을 정리정돈하되, 그러나 새로운 해를 위하여 코로나도 확진자가 늘어나고 해도 절망할 게 아니라, 어, 우리 찬송에 보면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그랬거든요.
음. 네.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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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더 좋은 내일, 오늘보다는 더 좋은 미래를 주실 줄로 믿고 우리가 정말 소망 중에 살아가는, 예, 그런 우리 한국 국민들 또 성도들 되기를 바라고 오늘 간절히 기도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laughs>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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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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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 분도 기대하고 계실 텐데요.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목소리가 아주 힘이 차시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용인에 사는 윤미자이고요. 윤미자 권사입니다.
아, 윤미자 권사님.
네,
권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정인찬 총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인사 나누시죠?
아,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안녕하세요.
저 윤미자 권, 네, <laughs> 권사님 안녕하세요.
권사님. 예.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아이고, 크리스마스 인사까지 해주신데, 예, 연말을 당해서, 예, 좋은 일이 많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Happy New Year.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기도 제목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저는 기도, 특별한 기도 제목이 지금 제가 이제 삼 년 후면 칠십 생일이 됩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그래서 아, 자녀들이 뭐 어떤 선물을 원하는가 했었는데요. 그래서 생각해 본 바 없다 그랬는데 최근에 제가 한 이 주 전쯤에 기도 제목을 정리를 했는데요. 제가 저희 교회가 아직 어려운 음, 개척교회라서 성전 건축을 가장 <laughs> 제가 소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자녀들을 통해서 복을 많이 주셔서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는 어, 기초가 될 수 있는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도 제목을 드리고 또 그리고 저희 아들 며느리 아직 교회 출석을 못하고 있는데요. 교회 출석을 잘해서 교회의 좋은 일꾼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는 음, 고넬료의 가정과 같은 자유손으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네, 총장님.
예, 예, 정말 기도 제목이 들어보니까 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 잘 섬기고 살 것인가 하는 기도
<laughs>
아, 네.
제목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대신 중보 기도를 해드리고 하나님께서 더러 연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네.
네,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
이, 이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이루시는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이렇게 연말을 당하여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장, 권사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특별히 아드님과 며느님이 교회에 잘 나와서 섬기며 온 가족이 고넬료의 가정과 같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가족이 하나 되어서 새해에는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것도 향기가 가득하고 돋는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온 뒤 광선으로 우미 돋는 새풀 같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가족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또 사랑하는 우리 따님 사업과 여러 가지 생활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새로운 성전을 건축하여 개인의 유익이 아니라 솔로몬이 새 성전을 건축하고 일천 번제를 드리고 복을 받은 것 같이 그의 경영하는 사업에 복을 주시고 저희도 성전도 건축해서 하나님 앞에 헌당 올려드리고 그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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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위하여 수고한 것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 하였으므로
아멘.
주여.
헛되지 않도록 그의 타고난 분복보다 축복을 더 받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영광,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권사님이 오랫동안 꿈꾸고 기도한 내용들이 연말을 당하여 다 응답을 받고
아멘.
아멘.
새해에는 예수님을 앞세우고 예수님 잔치하는 마음으로 늘 사는 귀한 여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가 우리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소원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어, 아멘.
네, 권사님 기도 제목이
아, 네.
어.
어, 들을 때부터 참 감동이 됩니다.
네.
예, 그래요.
그죠? 네.
개인의 육보다도 그런 교회와 또 선교와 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고 또 가족의 화목도
네. 음. 네. 네. 네.
아버지.
이를 통해서 하나님 섬기는 일과 사역에 열심히 해보겠다 하니까
네. 네. 네.
아멘.
반드시 응답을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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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권사님 감사합니다.
아, 목사님, 저 정말 오늘 기도해 주신 목사님 또 저 뽑아주신 goodtv 목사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 응답되어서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영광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꼭 간증하고
네.
네.
또 많은 사람이 듣고 그리스도를 자랑함으로 곤고한 자들이 기뻐하는 그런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네. 아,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이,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아, 지금 전국에서 또 위성을 통해서 해외에서도 많이 보고 계실 텐데, 어, 참 우리 정인찬 총장님 나오신다고 하니까 기도 제목도 많이 은혜롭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미국에서 크게 교회 또, 예, 담임하고 계셨었잖아요.
예, 한 삼십 년 미국에 있었고 또 휴스턴 한인교회라고 개척해서 잘 섬기다가 또 고국의 사명에서 부름받아 나와서 B대학에서 한 십 년간 그런 학장으로서 대학원장으로 섬기다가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대학교 육 년 전에 와서 총장으로 섬기고 있고 새창조교회를 설립해서 마지막에 항상 끝이 좋아야겠더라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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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끝날에 그냥, 어, 나는 도구가 그런 달하는 질지언정 녹슬진 않겠다는 예, 그런 말씀을 귀감으로 삼아서 몸을 많이 써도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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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뭐 아직 한참이십니다.
<laughs>
<laughs> 네, 우리 후배들이 또 우리 성도님들이 배워야 할 우리 정인찬 총장님의 그 어, 발걸음이십니다. 오늘 시간이 한정돼 있어서 계속해서 연결은 못하지만 어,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우리 총장님께 전화드려서 여러분 상담 받으시고 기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한 분만 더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저 최종원 장로라고 합니다.
네, 우리 장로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정인찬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인사 나누시죠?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장로님.
네.
기도 제목 말씀해 주세요.
아, 아, 기도 제목은 저희가 기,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이제 교회를 위해서 우리들이 이제 아, 새벽에 백 명 성도와 또 우리 청소년부 세우는 삼백 명의 그 삼백 명의 그 성, 저기 청소년부를 세우기 위한 것이고, 또 성가대가 백 명이고 우리가 주일날 천 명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 이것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그리고 또 목사님 늘 영육의 강건함이 넘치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총장님.
예, 어, 기도 제목이 그런 하나님
<laughs> 네.
네.
영광을 위하여 다니는 교회의 성장과 성숙과 또 확장과 부흥을 위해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 제목을 말씀하니까 정말 기도하는, 음, 중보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어, 더, 어, 빡세게 기도가 <laughs> 나오고 예, 기도를 좀 간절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박수게. 네. 네.
그래요, 장로님. 제가 중보기도, 어, 대신, 어, 능력의 기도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기도는 허공을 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앞에 귀에 들려드리고 또 반드시 응답받을 귀한 저의 소원을 아뢰는 것이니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장로님, 코로나로 인해서 전국에 절망과 낙담 또 개인의 기도 제목도 많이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교회가 성장하기 위해서 염려하고 장로님이니까 더 기도 제목을 정하고 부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새벽에 백 명, 그리고 일날 천 명, 그리고 성가대도 백 명, 그리고 청소년부가 삼백 명 모이기를 간절히 요청하여 싸우니 내 소원대로 믿음대로 된다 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 가족들도 하나님께서 전부 하나님 한 보스라 양떼가 목장에 모이는 것 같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오며 주를 가장 잘 섬기는 축복의 앞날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의 소원은 하나님이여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여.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아멘.
반드시 그의 앞날에 어두워갈 때 빛이 비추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가 꽃이 떨어져도 열매를 맺는 것 같은 다시 시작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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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로님.
감사합니다.
네, 연말에 어, 이렇게 기, 풍성한 기도 받으시고, 네, 큰 선물 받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예, 이 분명히
감사합니다.
네.
어, 내일은 오늘보다 더 좋은 날이 될 줄로 믿고 이천이십일 년도는 이천이십 년도보다는 더 나은, 현실은 코로나로 인해서 또 확진자가 많아 절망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한 번 명을 바라시면 코로나도 종식되고 소강 상태에 이를 줄 믿고 더 좋은 미래와 우리 대한민국이 특별히 세계 선교의 대국으로 쓰임받고 다니시는 교회도 지금 기도한 내용대로 응답을 받고 장로님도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종이 되기를 우리 goodtv에서 능력의 기도에 기도한 대로 반드시 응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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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아, 이분은 또 장로님이신데, 장로님으로서의 기도, 야, 이분도 참, 예, 자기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려지는 기도 제목이 또 은혜가 됩니다.
네. 어. 그러면요. 네.
네.
예, 그럼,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끊임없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함께 이렇게 귀한 분들을 모시고 중보기도 해드릴 겁니다. 네, 연말연시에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